채팅.
아니, 우리 바닥 대청소 했어요.
대청소 한다고요?
네. 나 우리 어제 네, 계란 나 거기 신랑
대동트?
잘 안 보이네, 고기가.
목사님도 얼마 전에
걱정 마세요.
바꾼 거예요?
한 명 나가고 한 달 만에 혼자 살아요.
어차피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왔어. 이걸 살짝만 일로 못 되겠지? 됐어.
안 나오게.
안 나온다고? 응. 낮에 하는 건 처음이라. 아무도 안 들어왔어.
인생이 괴롭다. 안 괴롭히네.
지현씨 안녕. 낮에 키니까 또 느낌이 다르겠다. 그쵸? 살짝 감기 걸려서 코맹맹이 소리 나고 막 그래요. 우리 장군님들 다 어디 갔니? 맨날 밤에만 키다가 낮에 켰는데 완전 깜짝 라방이랄까?
처음 알죠?
음.
이런 거 안 먹어봤네. 몇 년 전부터 유행하던 거지.
맛있다. 짱! 오늘 갑자기 라방 켰어요. 처음이야, 처음. 낮에 항상 맨날 밤에만 켜고 하다가 저녁이니까
사장님, 한
느낌 다르다, 그쵸? 원래 낮술도 맛있게 먹을 수 있잖아? 다들 일하고 있구나. 약 올리기 선수꾼이 되겠군. 오늘? 오늘의 안주. 바로 냉삼. <laughs> 진짜 맛있어. 나 이러다가 술도 술인데 동네 맛집 찾아 떠나는 약간 <laughs> 그 백반기행처럼. <laughs> 나 너무 재밌고 신나. 바구니에서 꺼내 먹기? 아, 이거 미나리야. 미나리 구워 먹을 거예요. 원래 요새 또 미나리 삼겹살 많이 드시는 분들 많더라고. 응.
냉삼공주.
파리도 올려서 같이 구워도 좀 맛있어.
<laughs> 공주라고 해주니까 너무 고마운데?
좀 못해서 그래.
나 미나리 올렸어요, 지금. 미나리 올리고 있어.
뭘로 팔아요?
일품 질러서
저걸로 안 하고요? 양주로 안 하고?
와우.
혼자
사실 나 오늘 감기 걸리고 이래가지고 얼굴 크기가 귀걸이만 해요. 그럼 귀걸이 뺄까?
뺄 수는 없어요.
얼굴에 가려지나?
얼마에 팔아요?
내가 방송하면서 구워 먹고 해야 되니까 조금 정신사나워 보일 수 있어요. 그치만 이야기를 많이 할 거라는 거.
국민이랑 개인으로 하려고 하는데.
대헷? 되게 귀엽게 웃는 거 아니야? 대헷? <laughs> 대헷?
하루 가면
오늘은 낮술이야! 낮술!
하이볼이랑 무슨
낮술 먹고 취하고 일찍 잘 거야.
택시로 나가면 안 돼요?
화질이 나만 안 좋나? 화질이 잘 안 보여요? 나 카메라 안 닦았니? 나 카메라 닦았는데?
뭐 인천 질러고
카메라 닦아볼게. 카메라 닦았는데?
정도 되면 알아.
똑같지 않아요? 달라? 이거 아마 화질 설정하는 거 있을걸?
이거 대강기신다고 써있었는데. 근데 너무
맛있다.
아, 대표님 이거
여기는 나중에 어디 식당인지 내가 정보가 올라가겠지만 진짜 맛있어.
나좀 세게 먹어요?
응.
하나 드릴게요.
여기는 1인분에 180g인데 11,000원. 근데 된장짜글이랑 계란찜이 서비스로 나와요. 이렇게 계란찜도 나오고 그리고 된장도 보여줄게. 볼래? 된장. 되게 맛있어. 막 서비스라고 해서 허접하게 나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 소주가 막 땡겨, 막 땡겨. 사실 안주만 보면 여기가 지금 내가 지금 낮인지 밤인지 모르겠다? 상관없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laughs> 그치? 된장 장난 아니다. 여기 막 참치김치찌개도 팔고 그리고 오늘 조금 원래 인기 많은 집들은 저녁에 오면 사람도 너무 많고 앞전에 뭐 여러 군데 가보긴 했지만 시끄러워서 잡음도 많이 들리고 하니까 오늘 일부러 사람 많이 없는 시간대 좀 오기도 했어요. 그리고 막 왜냐면 내가 이 시간에 라방을 켜본 적이 없잖아?
그냥 한번 먹다 먹고 이제 나한테 고기 구워주면 돼. 네? 고기 구워주면 돼, 그냥.
반응도 궁금하기도 했고.
오. 야, 친구 자랑해? 우리 친구들이라고?
다들 오늘 퇴근하고 냉삼 먹으러 가는 거 아니야? 응? 여기 리뷰 보니까 돼지껍데기 맛있다 그러는 것 같던데.
<clears throat>
응. 응. 늦잠 맞아요. 나 첫 끼야.
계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어제 Hi 일도 바쁘고 막 이래서
사장님, 껍데기도 하나 주세요.
사진 한번 찍어드릴까?
밥 못 먹고 늦잠 자고 뭐 늦잠은 고의로 늦잠 잔 게 아니라 진짜 기절했다 기절.
아, 놀랬지. 왜 이렇게 나와? 아, 그치요.
응.
만진가 덩생은 심하시더라.
아, 맛있다.
내가 아니라 진짜로. 내가 발견했어. 아,
여기에 돼지 껍데기가 두툼 돼지 껍데기를 또 리뷰를 해보니까 좋더라고요.
뭐야?
하나 더 시켰습니다. <laughs>
누가 그랬어? 돼지는 그냥 먹으면 된다고.
이제 좀 있으면 벚꽃도 피고 하고 하니까 꽃놀이들 많이 가겠다.
너 먹으라고 임마. 남자가 무슨 기름 튀긴 것다가 진짜 화장만 너는 화장할 때도 있나?
부산에서 15,000원.
아빠 기름 넘치나?
지원씨 산책 잘해요.
넘치는 게 아니라
저는 이번 주 주말에 토요일날, 금요일 아니면 토요일날, 응? 야미 드림TV. 안녕하세요. 저 토요일날 이번 금토 아니면 둘 중에 하루 부산에서 라방 켤 예정입니다.
아, 놀래라. 김치 구운 거 좋아해.
유튜버님이 들어온 것 같아. <laughs> 반갑습니다.
어떤 채널을 하시는 분이지? 부산은 촬영차 부산 벡스코? 거기에 이제 박람회에 있어서 전시회 촬영 갑니다. 간 김에 제가 그 부산 영도시장인가? 그 영도 바닷가 끼고 포차처럼 노포 포장마차가 막 이렇게 있는데 거길 너무 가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방송 켜고 술 마시려고요.
아침에 먹는 거 아니야? 미친이 없다 진짜.
재밌겠죠? 응. 오늘 확실히 낮에 키니까 반응이 막 들어와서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많이 그런다. 껍데기는 9,000원.
똥 싸고 고기 얻어 먹으니까 어떠냐?
<laughs> 아까 또 막 훅 내렸다가 또 훅 들어오고 이러네.
다음에 다 할 거지?
맛있다.
씨발 되면 하는 거 아니야?
부산에?
안 된다고 한다.
아, 이번 주말 좋아야 되는데. 전 약간 날씨가 운도 좀 없어요. 날씨 좋다가도 제가 가면 날씨 막 거기 막 비바람 불고 막 거의 막 갑자기 봄이 되는데 한파 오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
우리 그냥 해보니?
어제 그 촬영 갔다가 저 약간 감기 걸렸잖아요. 옛날에? 그 옛날이 도대체 언제쯤 옛날을 말하는 거야?
아, 야, 이거 너무 이거 이 정도는 버터리랑 한 번에 다 먹어봐 이거. 왜? 당연 안 좋아했잖아? 당연히 안 좋아했어? 어, 당연히 안 좋아. 그래도 워낙 좋아가지고.
제딩 때? 제딩이 언제 몇 년도야?
안 먹어, 안 좋아.
나이 나온다 이제.
나도 형과 하고 막
<laughs>
고기를 안 가지고.
Hi.
어렸을 때 못 먹어봐가지고 고기 조금만
눅눅 hi.
고기는
밥 먹었어? 또 훅 나갔어. <laughs> 계란찜.
뭐?
런닝? 런닝 뛰는데 어깨가 아프다고? 왜 아프지?
손을 잘했지. 내 손가락에서 말도 못해.
밥 아직도 안 먹었어?
네?
런닝을 어떻게 뛰길래 어깨가 아플까? 평상시에 자세가 잘못된 거 아니야?
잘라줘, 고기를 짜고.
딜리셔스 맞아요. Very delicious.
이거 놔드릴게요.
아, 보고 있어. 하트 감사. <laughs>
네.
아, 오늘 이게 내가 사전에 공지도 안 하고 사실 갑작스럽게 라방 킨 거라 우리 장군님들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을 시간인데. 그치? 차라리 한 5시쯤 퇴근 직전에 막 집에 가려고 궁뎅이 들썩들썩 할 때 그때 방송 켜야 되나? 다음에는? 근데 또 주말은 약속들 있고 나가 노느라고 이게 대중이 없어서 시간도 잘 모르겠고 못 맞추겠단 말이지.
감사합니다.
아, 술 마시는데요? 술 안 먹는데.
아까 말한 미나리.
어.
이걸로 꾹 누르는,
와, 존나 빡세다.
이걸로 꾹꾹.
야, 돈 줘.
통영사랑. 통영. 나 어젠 울산 갔다 왔어. 일하러.
힘들어?
한잔하세요. 같이 먹는 게 아니라 고기 구워주고 있는 거야. 우리 촬영팀. 나 혼자 어떻게 방송하겠니? 팀으로 움직이는 건데 나 방송하는 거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는 거야. <laughs> 가끔 혼자 진짜 킬 때도 있고 거의 팀으로 같이 움직이거든. 부러워? 내가 그랬잖아. 3만 명 빨리 채우라고 팬미팅 겸 같이 술 한잔 하기로 했잖아. 다 빨리 데리고 와. <laughs> 어우.
옆방집에 다 다녀라, 남자가. 응? 옆방집도
그래서 방송 끝나면 같이 후다닥후다닥 밥 먹어. <laughs> 하나 미사. 내 친구 미사 사는데. 아니 3만 명 빨리 만들어줘요. 제니님 빨리 홍보해봐. 내 미사로 간다.
미사도 맛집이 많아서
진짜
그 오피스텔 많고 막 하는 그쪽에 이렇게 1층에 쫙 술집 엄청 많잖아요.
그러니까
저 친구랑 거기서 어쩌다가 한번 술집에 출연하긴 하는데
나 저거 먹으라고.
알아보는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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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막 되게 신기하겠다, 그쵸? 어, 홍보해, 홍보해. 간다, 내가 진짜 미사로. <coughs> 저 살짝 감기 걸려서 <coughs> 재채기 할 수 있어요. <laughs> 미안해.
오늘부터 하이볼 팔 건데 팔면 서비스. 뭐요? 제임슨 하이볼.
얼마 팔아요?
음. 맛있다. 어, 맛있어. 맛있어.
감사합니다.
껍데기. 껍데기 맛있어 없지? <laughs>
너 좋아하는 맛이야.
음. 이게 확실히 냉삼하고 생삼벽화버는 식감 차이도 있고 이렇게 얇게 먹는 거는 냉삼이 좋은데 그 있잖아 두툼하게 해가지고 구워 먹는 거 그거는 생삼이 좋은 것 같고. 응. 오히려 목살 먹을 때는 생목살을 먹는 거지. 그래서 와, 맛있다. 근데 다들 요새 일교차라 온도가 막 뒤죽박죽이라서 감기 조심해야 돼요. 어? 나처럼 아프고 그러면 안 돼. 롱롱이는 운동하고 스트레칭 꼭 하고 반신욕도 좀 해라. 그러면은 근육이 이완돼가지고 더 좋을 거야. 음. 그래도 운동 꾸준히 하나 보다.
근데 이거 맛있다.
다음에는 헬스장에서 라방을 켜볼까? <laughs>
좋아하나? 저거?
나 오늘 진짜 많이 먹어. 나 평상시에 원래 안주 잘 안 먹는 거 아시죠? 근데 <laughs> 요새는 엄청 먹어. 맛있는 집에 가면 많이 먹어. 응? 응. 그래서 운동하기 전에는 스트레칭 많이 해주고 풀어진 상태에서 긴장을 하고 있거든, 몸은. 긴장 풀어주고 난 뒤에 운동해야지.
나중에 진짜 3만 찍고 뭐 잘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그거 되면.
이거는 제가 촬영 때문에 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부터 저희 하이볼 팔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근데 한번 제임슨이랑 짐빔이에요.
무슨 하이볼이에요?
짐빈이랑 짐빔이에요.
제임슨 짐빈.
짐빔. 네, 그래서 그냥 서비스로 드리는 거예요.
<laughs> 이거 정말 갑자기 이거 진짜 이건 찐 리뷰다. <laughs> 잠깐만. 이게 오늘 여기 사장님이 오늘부터 판매할 하이볼 시음 주셨는데 이건 제임슨으로 만든 거, 이건 짐빔.
볶음밥이야?
제임슨이 또 하이볼 만들어 먹기에 제격이죠.
어떤 거요?
오, 잠깐만, 이건 제임슨 만든다.
저는 안 먹어도 아니, 괜찮아요. 고기 좀 넣어드릴게요.
이게 더 위스키 맛이 조금 더 강하고 이거는 가볍게 먹을 수 있는 하이볼이네. 어?
하는 거랑 똑같아.
아, 술장군 시그니처 맞아. <laughs> 폭탄주. 오늘 폭탄주 안 말았는데 진짜 말하니까 딱 나왔다. 하이볼. 맛있어. 잠깐만. 술 맛의 차이가 있긴 한데 나는 사실 둘 다 다 좋거든. 왜냐면 제임슨도 알고 짐빔을 알아서. 근데 위스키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위스키 향이 조금 독하거나 그렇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짐빔이 나을 것 같고, 평상시에 독주도 즐기고 뭐 부담 없이 즐기시는 분들은 둘 다 마셔도 다 좋을 것만 같아. 진짜 제니 말처럼 똑같이 나왔네. <laughs> 신기하다.
와,
<laughs> 약간 지켜보고 있는 거 아니야? 맛있어.
9개. 우리 9개.
근데 여기 이거 먹고 고기 먹었는데 약간 또 그래도 고기도 기름 나오고 느끼할 수 있잖아. 근데 그 느끼한 맛이 싹 사라지네.
9개
<coughs> 어. <coughs> 좋다. 제임슨 먼저.
없는 것 같다.
오. 어우. 3만 언제 만들어줄 거야? 빨리 만들어주세요. 내 소원이에요. 나 이거 된장찌개에다가 숟가락 꽂아놓고 밥 먹었잖아? 오늘은 맛보기로 평일에 방송 킨 거니까 한 4시까지? 한 10분 정도만 더 하고 오늘은 일찍 종료해야겠다. 다음에 주말에 부산 가가지고 노포 포장마차에서 한번 기가 막히게 먹어보는 걸로 합시다. 그때 내가 미리 공지해줄게. 응, 맞아. 하이볼에는 탄산이 들어가니까 소주보다는 알스 분들이 먹기 더 편하지. 아, 부산으로 갑니다. 응? 귀엽네요, 선생님. 선생님 내 건데 누구세요? 누구야?
이게 몇 호예요, 그게?
<laughs>
얼마예요?
아깝어요.
조금 더 먹고 종료할 거야. 우린 다음에 또 만나는 걸로 하자. 응. 확실히 낮방은 안 되나 봐. <laughs> 그치? 밤에 만나는 걸로 하자, 우리.
알아서
응. 이만 종료해야겠어요. 재미가 없어. 말도 없고. 삐졌어. <laughs> 응. 그럼 우리 주말에 만나는 걸로 하고 한 잔 사고 싶어요? <laughs> 부산에 가기 전에 내가 언제 간다고 꼭 말해줄게요. 그럼 그때 방송 때 우리 만나는 걸로 해요. 낮술은 오늘 처음 해본 거라서 약간 새로운 시도기도 했고 어떤 반응이 나올까 궁금하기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 말도 없고. 그럼 우리 저녁에 만나는 걸로 합시다. 주말에 다시 올게.
네?
안녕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저녁 맛있게 먹고 <laughs> 아프지 말고 나처럼 코감기 걸리지 말고.
주방장이 없으니까 주방장이 없으니까 아,
우리 그러면 주말이 알았어요. 주말이 그래. 아, 주말 말하고 있는데 미난이 하필 주말이라고 했잖아. 주말에 그럼 우리 만나는 걸로 합시다. 빠이빠이. 안녕. 잘 자. 아, 잘 자가 아니구나. 안녕. <laughs> 안녕.
그래서 11시 반에.